다시 왔습니다. 아유, 네, 항상 오실 때마다 이렇게 즐겁게 대해주시고 어, 반갑게 대해주시고 막 뭐 복도만 지나가면 그냥 악수하느라고 바빠요. 예, 그렇죠? <laughs> 저기 오늘도 저희들이 준비한 곡 가지고 어, 저희들도 노래자랑도 하고 그 다음에 또 같이 여기 계시는 분들하고 같이 또 노래자랑도 하고 그래서 좀 즐겁게 놀, 예, 예, 즐겁게 놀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들이 여기서 이제 저기 저쪽에 이제 보컬이죠. 드럼, 드럼 있고 올겐, 기타, 베이스 이런 있고 또 이제 보컬 노래하는 분이 나와서 할 건데요. 항상 노래하실 때마다 큰 박수와 또 이 앞에 앞에가 널찍합니다. 아무나 나오셔가지고 즐겁게 노시면 좋겠습니다. 에, 저는 저기 종로구청 제이서스포 보컬팀의 사회를 맡고 있는 임명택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저기 어, 이따가 소개를 갖다가 별도로 하기 전에 보컬부터 먼저 소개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어디 계시나? 저기 우리 먼저 눈에 보이는 대로 먼저 하겠습니다. 저기 저기 먼저 색소폰 부시는 우리 서대정 색소포니스트 오셨습니다. 예. 우리 노래 여성 보컬 재은희 씨, 예, 오셨고요. 아, 기타, 리드 기타 이재룡 씨 오셨고요. 드럼에 오경자 씨 오셨고요. 올겐의 차윤경 씨 오셨고요. 그 다음에 우리 저기 남성 보컬 신영훈 씨? 아씨, 갑자기 이렇게 헷갈리지. 신영환 씨 오셨고요. 예, 베이스 기타의 신성호 씨, 예. 그리고 또 보컬 우리 이명열 씨 오셨습니다. 그리고 저희하고 항상 같이 해주시는 심자매 두 분 심현정, 신민님 오셨습니다. 예. 이렇게 다 같이 저희 오늘 좀 많이 왔죠? 예. 우리가 더 많은 것 같아, 오신 것보다. <laughs> 예. 저희 같이 즐겁게 놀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먼저 우리 구청 보컬팀에서 준비한 일부 행사를 먼저 하겠습니다. 예. 먼저.